뭐 하는데 이리 뽀시락 소리가 들리지? 아, 방꼬라지. 심하다 진짜. 어? 아, 이건 또 뭔데? 어디 갈라고 이걸 보고 있지? 이 아들은 또 뭐지? 와, 희한한 것도 많이 샀다. 너무 많은데 이거. 야는 또 모자를 쓰고 있노? 어? 야는 뭐고? 참나. 뭐 하는데? 뭐 총 쏘나? 어디 갈라고 또?
내가 오늘 무늬오징어 잡으러 갔거든. 무늬오징어.
어깨 아프나? 무늬 잡을 수 있나 가면?
잡으러 가는 거 아이가? 잡으러 가는 거. 어?
그래서 오늘 가면은 뭐 언제 갔다 언제 올 건데?
그 저녁에 갔다가 아침에 오지 않을까?
아침 같은 소리 하고 있네. 씨. 애는 누가 보노?
갔다 올게. Let's go, let's go. 자, 형들 도착했습니다. 이 무늬오징어, 오징어의 끝판왕. 자, 바로 출발해 봅시다. Let's go, let's go. 욕지권에 무늬가 나온다 해가지고 골로 갈 것 같은데, 지금 시간은 5시 50분입니다. 채비를 가서 하려니까 척척 형님이 가서 하기보다는 바로 올라올 수도 있으니 미리 가는 길에 해놓으라고 했거든. 채비를 좀 해봅시다. 아, 떼버라. 일단 팁런 때 요 보시면은 S682ML 스피닝 릴에 6.8피트, 그리고 2절대 미디움 라이트, 뭐 그 뜻이죠. 그리고 자, 요 스피닝 릴 합사는 06이 감겨 있습니다. 06. 쇼크 리더는 2호줄로, 요 2호줄로 길게 감아놨습니다. 한 8m, 한 10m 되게 길게 감아놨어요. 합사가 이렇게 캐스팅 하다가 혹은 이렇게 액션 주다가 터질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아직까지 요 무늬 액션에는 좀 약하지 않습니까? 한 번도 안 해봤으니까. 네, 공부해 보니까 세팅 별거 없더라고. 긴 거고, 긴 거고. 오케이. 이렇게 한 다음에, 자, 요 팁런 swivel, 팁런 swivel 요 놈을 오케이, 달았죠? 오케이, 세팅 끝. 자, 이제 현장 가서 뵙겠습니다. 제가 공부한 내용들을 무늬 오징어를 잡아가며 샅샅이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반갑습니다. 똥개입니다. <laughs> 자, 여기는 욕지도입니다. 욕지도. 달이 떴죠? 바로 이제 낚시를 시작해 볼 건데 팁런 낚시가 제가 처음입니다. 이렇게 에기는 팁런 에기로 이렇게 준비했고, 여러 에기가 있지만은 자, 요렇게 자, 준비를 미리 좀 해놨습니다. 세팅을. 자, 걸어 놓고 먼저 자, 바닥을 찍습니다. 바닥을. 계속 풀리네. 조류가 빠른가? 이렇게 풀리면 안 될 것 같은데. 조류가 빠르네, 맞지 형님? 아, 이 마스크를 안 씌우고는 안 되겠습니다. 자, 바닥을 진작에 찍었어야 되는데 안 찍은 거 보니까 팁런 낚시가 바닥 찍는 게 중요합니다. 바닥에서 살짝 뛰어서 잡는 낚시거든요. 자, 일단은 요 마스크 15g이라 적혀있죠. 15g. 15g이 달린 요 마스크를 끼고 바닥을 찍어 보겠습니다. 바닥을 찍어야 되는 낚시이기 때문에 조류 세기에 따라 30g, 50g도 마스크를 끼워야 되니까 포인트가 어디로 갈지 모르고 조류의 세기가 어떨지 모르니 마스크를 다 구비를 하셔야 됩니다. 올리라고? 자, 올리랍니다. 포인트 이동이네요. 계속 이렇게 포인트를 이동하면서 하는 낚시입니다. 무늬가 없으면은 바로바로 이동. Let's go. 흐이자. 바닥을 찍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. 공부한 그 낚시법에 의하면은 자, 바닥을 찍습니다. 이렇게 바닥을 찍고, 자, 바로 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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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찹 이렇게 액션을 줘서 바닥에서 살짝 띄웁니다. 살짝 띄우면은 조류 때문에 배가 이렇게 싹 밀릴 거 아닙니까? 에기의 수평을 유지해가며 이렇게 쭉 갑니다. 무슨 말인지 알겠죠? 그럼 5초에서 10초 정도 그 구간에 입질을 못 받으면은 다시 바닥을 찍습니다. 자, 바닥을 찍고, 자, 오케이, 바닥. 그러면은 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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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찹 이렇게 액션을 줘서 탁탁탁 띄운 다음에 고수심 유지. 그러면은 고기가 뭐 있으면은 쪽 들고 가거나 저 초리대가 속 하고 들어가겠죠. 그럼 그때 챔질. 자, 그 방법으로 다른 액션은 잘 모릅니다. 한번 이렇게 막 이래 롱으로 이렇게 길게 한번 뽑아주는 그거 말고는 짜라실이 액션이 필요한 것 같지는 않습니다. 왔나? 저 뒤에 왔다 벌써. 일단 구경 한번 가봐야지.
왜 누가 잡았는데? 책임이 잡았다고? 와! <laughs> 야, 무늬 나오네. 어? <laughs> 와! 야, 무늬 있네. 어? <laughs> 씨. <laughs> 왜 온 것처럼 감고 있는데?
소리가 그래 나.
<laughs> 다시 가보입시다. 와, 따마 베이트 피시가 장난 아니네. 막 팔딱팔딱 뛰고 난리가 났네. 무늬 있겠다. 이. 여기는 수심 한 25m에서 한 28m가 나온다고 합니다. 저는 지금 30g짜리 에기를 달고 캐스팅을 했습니다. 바닥을 찍는 대로 액션을 줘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, 히트! 누구? 남열수 히트! 아, 양 끌받네. 오! 히트! 히트! 오, 올라온대. 똥개 히트, 똥개 히트! 어!
똥개 걸린 거 아이가?
똥개 바닥!
똥개 바닥!
똥개 바닥! 아, 아니었네.
고기 잡을 줄 알아?
알지, 임마. 왜? 왜?
페인트 칠하는 기라.
<laughs> 오늘 거들보, 차, 차, 차.
왼손만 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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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그래. 폴링에서 먹어, 폴링에서. 저기 전부 다 폴링에서.
걸라. 근데 왜 안 먹어, 나는?
근데 끝났으면 바닥 내려피고.
내리고, 그래. 이렇게 하고 있다.
그러면 된다.
텐션을 유지해가며. 우와, 왔다! 왔다! <laughs> 와, 쪼까가는데! 쪼까가는데! 쪼까가는데.
내가 시들 하니까 되나 안 되나?
야, 잘 된다, 잘 된다, 잘 된다.
되나 안 되나? 내가 시들 하면 다 된다.
야, 쭉 들고 가네. 왜, 형님? 아, 살살.
오, 사진 찍자.
살살. 형들, 무늬 첫 출조. 이 하나 걸리는 거 맞죠? 촉수 딱 하나. 에, 좋다. 형님, 뭐, 무늬 필요하나, 형님? 어? 아, 그래, 형님. 어, 무늬 필요하나, 형님? <laughs> 곳곳에서 히트 소리가 들리고, 자, 저도 마리수 하고 싶어서, 자, 다들 아시죠? 퍼플 퍼플, 레어템 구해가지고 왔습니다. 레어템. 자, 가보시죠.
어, 뭐야? 나 히트야? 어, 나 히트다, 히트! 히트! 아, 바닥이네. 아이, 큰 건 줄 알았네. 아유, 터졌다, 씨. 걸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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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걸었어. 아, 다 뺐다. 이. 자. 아사. 아사사사. 히트! 어. <laughs> 잘하지? 맞죠, 이게? 야, 영상에는 안 나왔지만은 4마리째입니다. 4마리째. 야, 오늘 좋다마. 와, 씨. <laughs> 잠깐, 물티슈가 어딨노? 잠깐만. <laughs> 물티 어디요, 이게? 이거요. <laughs> 얘 가방에 담배밖에 없는데. <laughs> 물티슈 어딨노? 아, 찾았다. <laughs> 아이, 카메라 보고 닦아라. 야, 그 지금 귀하고 지금 엉망진창이야. 옆에 봐라. <laughs> 자, 형들, 중간 점검 한번 가겠습니다. 중간 점검. 와, 또 잡았나? 야, 치기네. 헤이, 요요요요요요. 야, 치기네. 중간 점검. 이 보입니까, 형들? 마, 오늘 퍽퍽합니다. 형들, 지금 배에서 50마리가 넘게 났습니다. 50마리가 넘게. 자, 남은 시간 4시간 정도인데 100마리 한번 찾아보입시다. 자, 형들, 철수했습니다. 야, 봐라, 봐라. 치기 주네. 이 정도면 성공적이지.
많이 잡았네.
많이 잡았다니까. 이대로 지금 죽을 것 같아서 지금 시간이 2시라 2시. 죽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집에 가가지고 한숨 자고.
자, 형들, 조촐하지만은 저의 요리가 완성이 됐습니다. <laughs> 육아에 지친 우리 마누라 불러보겠습니다. 역시 자고 있구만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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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. 나오라고. 와, 와.
와, 씨, 장난 아니네.
공부 봐라.
야, 회 먹으면 되나, 이거?
이거는 귀 맛있는 부위만 했고 나머지 다 버터구이, 버터구이. 귀. 귀. 갖다 몰아.
어,
달다, 달아. 응?
어, 쫀득쫀득거린다.
버터구이도 못 봐.
아, 진짜 맛있다.
뭐나?
잘 구웠네. 야, 맥주 하나 꺼내봐봐.
<laughs> 아니, 시가발이가.
진짜. 응. 내 발로 가야지.
까불지 마라.
내 발로 가야지.
까불지 말라니까. 죽는다. 아, 손톱, 손톱. 왜? 돈 주고 한 거 아이가? 내가 잡아왔지, 요리해줬지. 이제 뒤처리 니가 해라.
뭐 똥 닦는 거? 아, 이 내보고 치우라는 거가 아니 누가 치우라고 해놨노?